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일검입니다. 자, 이번 영상은 자, 초보 투자자들을 위한 그린 투자법이라고 제가 하나 좀 만들어 봤습니다. 그린 투자법. 자, 올해 들어서 일월달, 이월달 상승장이 나오다 보니까 어때요? 장이 좀 종목들이 많이 좀 올라가는 부분들이 많죠. 작년에는 상당히 좀, 작년까지도 상당히 좀 어려웠습니다. 초보분들이 상승장이라고 하더라도, 그러니까 하락장일 때도 무지하게 어려웠고 힘들었고 다 뭐 망가지다시피 하고, 상승장일 때도 어떤 부분에서는 뭐 잘 모르면은 매수한 종목들은 다 오르지도 않고 비리비리 하는 종목들도 많겠죠. 자, 그렇다 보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여러 가지 조건상으로 초보 투자자들은 주식시장에서 살아남기가 좀 어려워. 어차피 주식시장은 기울어진 운동장이에요. 첫 스타트부터가 우리 개, 이 개미 투자자들은 아, 시드도 이 세력들이나 기관들이나 외국인보다도 시드 부분도 마찬가지고, 이런 차트 보는 기술적 분석도 마찬가지고, 가장 중요한 심법, 마인드 컨트롤, 뭐 어떤 심법 부분도, 심법이 제일 좀 안 되는 부분이지, 개미 투자자들은. 왜냐면은 세력들은 그 심법을 이용을 하거든. 여러분들 마음을 쥐었다 놨다 쥐었다 놨다 하기 때문에 그냥은 안 보내는 거야, 주가가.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좀 어려워. 그러다 보니까는 내가 한번 생각을 좀 많이 해봤어요. 올해 들어서 장도 많이 좋은데, 일반 구독자분들이나 회원분들 보면은 초보분들이나 아, 장이 좋은데도 수익들이 안 나는 부분이고, 전부 다 들고 있는 종목들이 다 하락이야. 다 하락. 그럼 그런 애들이 상승을 빡빡빡빡 줘야 되는데 또 그렇지도 않아. 참 진짜 고민스럽죠. 그래서 제가 한 가지 지금 투자법을 하나 만들어 봤어요. 자, 그것은 뭐냐? 한번 시스템을 한번 제가 접목을 시켜보자. 시스템을 접목을 시켜보자요. 제가 옛날에 카지노 뭐 마카오에도 있었고 필리핀에도 있어봤지만은, 제가 마카오 리스보아 옛날이죠. 리스보아 호텔에서 제가 카지노에서 제가 전부 다 다 죽어. 바카라라는 게임이 제일 무서운 게임인데 다 죽어요. 베팅도 뭐 얼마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또 홀짝 게임이야. 꼬시기도 좋아. 홀짝 게임이야. 예. 그러다 보니까는 중국 애들이 그때 당시에 좀 왔는데 걔네들이 한 사십억을 따갔어요. 사십억을. 그 요놈들이 따서 그렇게 그 큰 금액을 따서 가는 애들이 없는데, 어떻게 게임 하나 봤더니 이런 시스템 게임을 하더라고.
천 불로 해서 죽었어. 그러니까 손, 그러니까 잃었어. 그럼 그 다음에는 이천 불 가요. 이천 불 가서 죽었어. 그럼 사천 불을 가. 그럼 세 판에 한 번은 맞췄어. 그럼 사천 불 가서 본전 삼천 불은 빼놓고 천 불을 땄죠. 천 불을 바깥으로 빼놔. 칩을 빼놔. 그리고 다시 뭐 이천 불부터 다시 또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천 불 죽어. 그 다음에 오천 불 가고, 오천 불 가면 또 만 이천 불 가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다섯 판, 네 판에는 한 판을 마치거든 또. 그럼 본전을 하고 아니면 딴, 땄으면 딴 걸로 또 옮겨 칩을 빼놓고, 이렇게 해가지고 네 명이서 돌아다니면서 게임을 해서 결국은 뭐 한 사십억 쪄서 따서 갔는데, 가만히 보니까 내가 주식시장에서도 이런 시스템, 왜냐하면은 여러분들 초보분들이나 잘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예요. 액수가 시드가 많이 들어가, 어떤 종목에 많이 들어가 있다 보면은 여러분들 마인드가 안 돼. 컨트롤이 안 돼. 올라가면은 막 더, 더 올라갈 것 같아. 그죠? 막 삼 퍼센트만 올라가도 막, 오, 몇십만 원씩 올라가. 그러다 보면은 매도 타임을 놓치는 거야. 매도 타임을. 그러다 보면 다시 뭐 원위치가 되고, 그 다음에 또 손절까지도 가야 되는 상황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이 나오기 때문에, 그런 심법, 마인드 컨트롤이나 이런 부분이 여러분들 스스로 제어가 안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이것을 강제적으로 해주는 거예요. 강제적으로. 강제적으로. 그럼 중국 애들도 마찬가지예요. 게임을 하는 애들, 주식도 마찬가지고, 이건 게임이에요. 게임. 도박이라 해, 도박. 주식이 뭐 투자예요? 아, 물론 주식 투자지. 저도 투자법이라고 해놨으니까. 하지만 도박판이 어떻게 보면 돈 놓고 돈 먹기이기 때문에 어떤 룰을 만들어서 여러분들 스스로가 룰을 만들어서 게임을 해야 돼. 그렇기 때문에 바카라 게임을 하더라도 한 놈이 앉아서 게임을 하더라도 흔들릴 수가 있어. 심적으로. 심적으로. 그것을 옆에서 잡아주는 거예요. 인위적으로. 자, 뭐냐? 그린 투자법은 여러분들 한 종목 갖고, 그전엔 같으면은 천만 원 갖고 얼마씩, 한 종목당 얼마씩 비중을 실어줘야 돼요. 그전 같으면 저는 뭐 천만 원, 한 종목당 삼백에서 오백, 뭐 그러면 두, 두, 두 종목이나 세 종목 정도? 이렇게 좀 얘기를 했는데, 초보분들이라 그러면은, 초보 투자자들이라 그러면은 조금 약간 리스크가 많이 생길 수도 있겠죠. 그럼 좀 더 안전하게, 안전하게. 제가 항상 얘기한 제 주식 유튜브들 구독자들 항상 귀에 딱정이 앉았죠. 손절은 어디서? 손절은 몇 프로? 이, 삼 퍼센트 안에서 해라. 수익 종목도 마찬가지고 단타도 마찬가지야. 이, 삼 퍼센트로 잡아주고, 그 부분에서 그러면 어때요? 저점에 있는 애들을 잡아줘야지. 그죠? 저점에 있는 애들을 매수 공략, 스윙 종목으로 공략을 해야 되는 부분이야. 자, 그럼 천만 원 가지고 한 종목당 백만 원씩만 잡는 거야. 한 종목당 백만 원 넘으면 안 돼. 이백만 원도 안 돼. 어떤 종목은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어떤 종목은 뭐 팔십만 원, 어떤 종목은 백만 원. 이러면 안 되는 거야. 한 종목당 백만 원이 넘으면 안 되는 거예요. 원칙을 정하는 거예요. 그럼 천만 원이니까 시드 천만 원 갖고 매매를 하는 거니까 나는 한 종목당 백만 원씩 열 종목을 내가 매수를 할 수가 있어. 그죠? 그럼 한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어 지지선, 이십일선, 육십일선 항상 얘기해주는 제가 강조하고 있는 부분, 요 부분은 좀 아셔야 돼. 뭘 알아야 되느냐. 자, 이 시스템 게임은 박스장이나 상승장에서 써먹어야 돼요. 그죠? 하락장일 때는 안 되는 거예요. 박스장이나 상승장에서는 써먹어야 되는 거야. 유용하다. 자, 그리고 기본적인 거, 차트의 캔들, 이평선, 거, 뭐 거래량, 뭐, 뭐 캔들과 이평선의 차트를 조금, 조금은 알아야 된다. 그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손절. 가장 중요한 거, 손절은 무조건 원칙으로 지켜야 되는 거야. 원칙으로 지켜야 돼. 그러니까 요 부분은 처음 제 채널을 보시는 분들은 이해가 안 가겠지만은 제 채널을 일 년 이상 구독하신 분들은 저는 차트 어느 정도는 조금은 알죠. 아시는 분들은 써먹을 수 있으면 좋다, 이게. 자, 열 종목을 선택을 했을 때 한 종목을 매수를 했는데 어, 내가 손절이, 예를 들어서 한번 볼게요. 자, 이 종목은 모아데이터, 모아데이터. 아, 이 종목은 모아데이터. 자, 이렇게. 그럼 이 부분에서 갈 줄 알고, 자, 이십일선이 무너지면은 어디까지? 육십일선 이렇게 나오죠. 그럼 육십일선이 여기서 매수해, 매수해야지. 육십일선 매수해야잖아요. 그죠? 그럼 육십일선 매수했는데 육십일선이 무너지면 손절이야. 이게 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그럼 어떻게 돼? 백만 원만 샀기 때문에 삼 퍼센트 빠져서 손절하면 얼마예요? 삼만 원. 그러니까 삼에서 오만 원, 삼에서 오만 원, 삼 퍼센트에서 오만 원이면 그냥 삼, 사, 삼, 삼만 원, 오만 원 손절한다는 생각을 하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이렇게. 이렇게. 손절해야 돼. 이거는. 나중에 얘가 올라간다 하더라도 올라갈 때 나중에 보는 것이지 무조건 손절이에요. 무조건. 무너지면 손절이야. 아시겠죠? 이거는 원칙 지켜야 되는 거야. 얘가 빠졌다가 다시 급등이 나왔네. 어? 아, 여기서 매수 타점 나와요? 안 나오죠. 이십 선, 육십 선 이제 기다려봐야지. 얘가 무너져야 되는데 안 무너지고 올라가. 아, 얘는 올라가겠네. 그래? 그럼 나는 이십 선 쪽으로 오면은 다시 한번 매수할래. 이건. 그럼 이때도 내려왔을 때 백만 원만 매수하는 거예요. 백만 원. 또 이십 선, 육십 선 무너지면은 손절이에요. 그죠?
근데 여기선 강력한 이십 선, 육십 선 지지가 나오기 때문에 올라가 홀딩. 이걸. 그러면 올라가는 패턴이다 하면은 백만 원을 들고 있기 때문에 얘가 오 퍼센트가 올라든 십 퍼센트가 올라든 홀딩할 수가 있는 부분이라는 얘기지. 근데 여러분들이 막 이 종목에 뭐 삼백, 칠백 뭐 대중 없이 올라가. 근데 빨간 양봉이 나와. 아이고, 아이고, 요만큼만 먹어도 어우 나는 많이 먹었어. 땡. 그죠? 많이 팔 수도 있어. 팔 수도 있다니까. 나중에 보면 여기까지도 올라. 사천 원대까지, 사천이백 원까지도 올라가는 부분인데 나는 삼천 원에 파는 수가 있어요. 이천칠백 원에 사가지고. 그죠? 또 액수를 여기서 많이 사면은 무너지면은 어떻게 돼? 리스크가 커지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백만 원만 원칙으로 해서 아유 홀딩. 그래? 한번 갖고 가볼래? 올라가는 패턴에서 갖고 가볼래? 그럼 물론 뭐 삼천이백 원을 팔 수도 있고 뭐 삼천오백 원 팔 수도 있고 아무 때나 팔 수는 있겠지. 하지만 뭐예요? 수익을 극대화를 시킬 수가 있는 거예요. 손절은 짧게, 손실, 손절 손실은 짧게 보고 수익은 극대화를 시키는 거예요. 백만 원이기 때문에 한번 갖고 가볼 수도 있는 거야. 백만 원이기 때문에 무조건 손절을 지킬 수도 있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여기서 내가 무슨 막 팔백만 원 샀어, 천만 원 샀어, 어, 사, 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빠져, 어, 육십만 원, 오십만 원씩 빠져, 아, 이거 아까워서 못 팔아. 이렇게 되면 계속 빠질 수도 있는 거거든. 그래서 일단은 무조건 백만 원 가지고 기준을 하는 거예요. 기준. 자, 한번 제가 테스트를 해봤어요. 자, 제가 리딩, 저 리딩 방을 운영을 하다 보니까, 자, 여러분들 지금 뭐 리딩 회원분들 많이 듣고 계시겠지만은, 자, 예를 들어서 열 종목 중에서 제가 손절하는 종목은 뭐 좀 옆으로 비리비리 하면은 매수 취소하는 종목들도 많지만은, 자, 두 종목에서 세 종목 잡자. 그래, 세, 세 종목 잡자. 세 종목은 손절을 많이 예를 하고, 일곱 종목은 올라가죠. 근데 세 종목 손절했을 때 좀 전에 설명했듯이 저는 이, 삼 퍼센트, 삼, 사 퍼센트 손절 안 해. 근데 백만 원이면은 오 퍼센트도 괜찮아. 마이너스 오 퍼센트일 때 손절을 해도 괜찮아요. 그럼 한 종목에 오 퍼센트 손절했을 때 얼마예요? 오만 원이에요. 오만 원. 그럼 세 종목일 때 삼에서 오 퍼센트 손절을 했을 때 손실금은 십오만 원 내라는 얘기야. 세 종목을 했을 때. 근데 보통 일곱 종목 정도는 올라가죠. 근데 올라가는데 제 종목은 뭐 어떻게 돼요? 제 종목은 올라가면 보통 몇 프로예요? 최하 십 퍼센트 이상이죠.
이 퍼센트 먹고 뭐 매도하세요 이런 거 없잖아요. 삼 퍼센트 먹고 매도하세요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아예 본전 손, 뭐 본전 매도하세요, 본전 손절하세요는 있어도 올라가기 시작하면 많이 올라간다니까. 예? 그러면은 내가 손실은 세 종목을 만약에 손절을 했을 때 뭐 손실금은 요 정도, 수익을 나면은 얼마예요? 최소한 칠십에서 백 이렇게 보는 거야. 이게 초보분들이 연습하기에도 좋고 훈련하기에도 좋고 이런 부분 같아. 암만 내가 생각해도 초보분들이 수익을 낼 수 있는, 아, 수익을 낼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을까? 차트에 대해서 잘 몰라. 신법도 잘 안 돼. 그래서 내가 이것을 한번 내가 한번 구상을 해봤는데 좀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좀 될 것 같아. 대신에 종목 선택은 조금, 그러니까 공부는 좀 하셔야지. 그죠? 공부는 좀 하셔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한 달 동안 해서 두 달 동안 해서 뭐 석 달 동안 해서 어 수익이 손실이 없고 수익이 조금이라도 나? 이러면 여러분들이 매매가 되는 거예요. 매매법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맞을 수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한테 스스로가 맞는 매매법을 찾아야 돼. 주식시장에서는. 그럼 이게 하다 보면은 어 확률적으로 주식은 확률이니까 어 확률적으로 한 달에 어 마이너스가 안 나고 다만 십 퍼센트라도 벌었어. 시드에. 이걸 꾸준히 하다 보면은 어 그 다음부터는 어떻게 돼? 백만 원이 아니라 이백만 원, 삼백만 원 한 종목당 이렇게 갈 수 있는 거예요. 얼마든지. 손실은 적게 수익은 크게. 이걸. 그 엠피 같은 것도, 자, 엠피 같은 것도, 자, 매수 사인 나갔죠? 리딩을 사인 나갔어. 그 목표가는 저는 칠천오백 원 정도 잡아줬는데 얘 몇 프로 올랐어? 금요일 날도 완전 이렇게 이십, 몇, 이십칠 퍼센트인가 올랐어. 무너지면 손절인데 안 무너져? 오케이, 홀딩. 홀딩이라니까. 물론 종목 선정을 잘해서 그렇죠. 물론 제가 종목 선정을 잘해서 그렇지. 뭐 약간 자랑, 아니 자랑하면은. 아, 진짜예요. 제 종목은 빠지면 손절만 정확히 지켜주면은 올라간 놈들은 많이 올라간다니까. 많이 올라간다니까. 그 어영부영 올라가지 않아요. 단기간에 많이 올라가. 뭐 데이터 솔루션 칠천 원 매수, 그죠?
그 이런 애들은 뭐야? 칠천 원에서 무너지네 칠천 원 다시 이십 선까지 내려오면 여기서 또 한번 매수 이렇게 나오는 거야. 그럼 평균 단가를 낮춰주면은 그냥은 안 깨지고 여기서 또 올라갈 수 있는 소지가 있으니까 모아가는 거고. 그러니까 종목마다 틀린 거예요. 이 종목은 떠 있잖아요. 그죠? 이 종목은 떠 있어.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지금 높으니까는 백만 원 매매해도 되긴 하지만은 저점에, 이것은 이제는 제 리딩 종목이니까 그런다 그러지만은 여러분들은 어떤 종목을 찾느냐? 저점에 있는 바닥권에 있는 애들을 찾는 거예요. 바닥권에 있는 애들. 그러면은 크게 막 무너, 막 힘들고 그러진 않아요. 자, 그럼 여러분 스콘에도 알려드렸죠. 자, 이건 리딩 종목, 리딩 종목도 제가 올려드렸지만은 여러분들 유튜브 주말에 올려주는 유튜브에 이 종목 올려드렸죠. 모든 구독자들이 다 보는 종목에, 관심 종목에. 이거 잘 보세요. 그럼 대충 백만 원 잡았다. 자, 그 여기가 무너진, 무너질 차트는 아니었어. 무너질 차트는 아닌데 제가 올려드린 거예요. 그러면 여기서 백만 원 잡았어. 그래, 만 사천 원에 잡았는데 무너져? 그러면 내가 아, 만 삼천팔백 원이 깨지면 무너져? 그럼 매도해야지. 그래봐야 몇 프로예요? 이 퍼센트뿐이 더 되냐고. 이 퍼센트. 그럼 백만 원 사서 이만 원이 손절, 에이, 손해봐. 얼마든지 손해보지. 백만 원, 이만 원, 삼만 원이 얼마든지 손해보죠. 주식 여러분들 매매하면서. 여러분들 그동안 돈 얼마나 잃었어. 예? 안 무너지면 홀딩. 어떤 회원분이 더 살까요? 더 사세요. 왜? 손절. 손절가 쪽으로 내려오면 더 사는 거고. 그냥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는 이거 지금 제가 시스템 매매는 뭐냐? 그냥 백만 원만 사서, 아, 내가 삼, 여기 이 육십 선만 안 무너지면 나는 올라가는 패턴만 나오면 홀딩 할래. 얘 아직 안 끝났어요. 스콘에. 그럼 예를 들어서 여기서 들어가서 샀는데 지금 몇 프로 올랐어요? 이십 퍼센트 넘게 올랐잖아. 그죠? 이십오 퍼센트 먹었잖아. 이십오 퍼센트. 일주일 만에 이십오 퍼센트 먹은 거예요. 그럼 백만 원에 이십오만 원 먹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생각이 들지. 아, 아, 야, 여기서 한 천만 원 들어갔으면은 이백오십만 원 먹을 텐데. 그런 생각 하지 말라니까. 아니, 그런 생각 하면 안 돼. 그냥 나의 원칙은 백만 원이야. 이걸로 생각해야 돼. 아쉬워하거나. 왜? 나중에 무슨 뭐, 어? 천만 원 들어가서 마이너스 이백오십만 원 얻어 맞을 수가 있어. 그런 생각 하다 보면. 일단은 백만, 한 종목당 백만 원 가지고만 한번 해보란 얘기예요. 어디에서? 이십일선, 육십일선 다 붙어있고 버텨주는 자리에서. 그러면 여러분들 초보 자리에서, 초보분들 괜찮다니까. 대신에 하락장일 때는 어때? 작년까지 막 하락장일 때는 매일 손절하기 바쁘죠. 모든 종목들이, 대부분 종목들이 빠지니까. 그죠? 그건 손절로 다, 다 작살나는 거야. 하지만 상승장일 때, 이렇게 상승장일 때, 그, 그 얘기는 뭐야? 강력한 지지선, 이십일선, 육십일선이 뭉쳐져 있는 자리, 이런 데를 사서 올라가면 한번 끌고 가서 수익이 삼십 퍼센트, 뭐 사십 퍼센트. 제가 그런 종목 많이 나오잖아요. 음? 그러니까 백만 원이라는 게 사실 뭐 어떻게 보면은 뭐 적은 돈이죠. 하지만은 여러분들 심법을, 심법을 잡아주는 매매를 하는 것은 백만 원 매매가 가장 내가 봤을 때는 훈련하기에는 제일 좋은 돈, 그냥 제일 시드가 딱 좋다는 얘기지. 물론 적은 돈이지만은, 아이, 정, 아이, 뭐 십 퍼센트 오르면은 십만 원, 아이, 뭐. 그게, 그게 문제가 아니라니까. 십만 원이 작은 게 아니라니까. 그걸 꾸준히 하다 보면 나중에 그 종목에, 한 종목에 오백 들어갈 수도 있고 천만 원 들어갈 수도 있는 거예요. 확률적으로 먹는 수익을, 수익을 내는 확률이 계속 많아지다 보면은 그거부터가 중요하다는 얘기야. 백만 원 들어가서 십만 원, 아유, 십 퍼센트 올라왔는데도 십만 원뿐이 안 돼. 아유, 이거 뭐. 이런 생각하면 안 된다니까. 그럼 나중에는, 아, 이건 너무 아까우니까 천만 원 들어가서 백만 원 먹을까? 이런 생각하면 또 안 되고. 그것은 확률적으로 좀 내가 꾸준히 수익을 나고 난 다음에는 해도 되는 거고. 아셨죠? 자, 이렇게 한번 좀, 한번 매매하는 방법을 초보분들을 위해서 한번 알려드렸으니까, 이렇게 한번 훈련도 한번 해보시라고 제가 한번 이 그린 투자법을 한번 설명을 드렸습니다. 아시겠죠? 자, 올 한 해 괜찮아집니다. 그러니까는 천천히 하나씩 하나씩 좀 성투들 하셔서 좀 수익들, 돈들 많이 버시기 바래요. 자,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